정두언의 직설.
희망이라는 이름 앞에 강한 용기로 태어나리 희망을.
네, 희망을 노래하는 정치인 정두언 전 의원과 함께하는 직설 시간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의원님.
네, 안녕하세요.
한 주 잘 보내셨죠?
네.
네. 바른정당 얘기를 안 여쭤볼 수가 없는데요.
네.
일이 될 줄 아셨습니까?
저는 그래서 입당을 안 했잖아요.
입당할 뻔했던.
아니, 입당 처음부터 입당할 생각이 없었어요.
그러게요.
왜냐하면 또 입당했다가 탈당할 <laughs> 사태가 또 벌어질 것 같아가지고.
예. 예.
음,
아유, 참 아무튼 뭐 어제 저희가 이제 이혜훈 의원하고 연결해서 또 이제 입장도 들어보긴 했는데요.
네.
아, 뭐 오늘 또 불거진 일부터 한번 여쭤볼게요. 이제 그 열세 명 탈당 의원에 포함이 되어 있던 황영철 의원이 번복을 했어요.
네.
이걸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이유가 뭘, 뭘까요?
그러니까 그동안에 이제 국민들로부터 엄청난 비난의 메시지가 이제 쇄도했다는 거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이게 무슨 애들 장난하는 거냐, 정치가.
그렇죠. 음, 예.
그래갖고 장제원 의원 같은 경우는 페이스북을 뭐 막았다고 그러던데.
아,
그러니까 이제 지금 우왕좌왕 하는 겁니다. 햄릿도 아니고.
음. 그러면 탈당한 의원들이 그 이렇게까지 그 반발 내지 비난 여론이 있을 걸 몰랐다 이렇게 봐야 되는 겁니까?
그걸 몰랐다면 정치할 자격이 없는 거죠.
어, 예, 예.
왜냐면요, 이 사람들이 그래도 괜찮은 사람들이라고 여겨졌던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기대도 좀 했었잖아요.
음, 네.
그런데 정말 우스, 우, 우스운 일은 뭐냐면, 지난 경선 과정에 유승민 남필 경선 과정에 유승민이 단일화를 하겠다 그랬어요.
음, 예. 보수후보 단일화 주장했었죠.
예, 그래가지고 당 이제 나머지 사람들이 그건 당의 정체성에 위배된다 해서 당론으로 단일화는 안 된다고 했던 사람들입니다.
예. 어, 예.
<laughs> 그러다가 이제 또 정작 선거가 이제 시작되니까 유승민은 또 단일화 안 한다고 그러고, 이 사람들은 또 단일화하자 그러고.
음, 네. 예.
그러니까 정치를 해도 이렇게 할 수가 있는가.
음,
그러니까 정말 괜찮은 사람들인 줄 알았더니 사실 형편없는 사람들이구나.
음. 이게 이제 그 정치의 가변성 얘기할 때마다 흔히 그 비유들은 정치는 생물이다란 말로는 합리화될 수 없는 현상이다. 이렇게 봐야 됩니까?
생물이라기보다도 자기의 그 이해관계에 따라서 이렇게 언제라도 바꿀 수 있다는 게 정말 참 실망스러운 거죠.
예. 음. 음. 저 근데 여기서 좀 상징적인 두 사례만 뽑아서 한번 질문을 드려볼게요. 첫째, 그 탈당했던 의원들 중에 권성동 의원 탄핵소추 위원장이었고요.
네. 네. 예.
김성태 의원 국정농단 그 특위 위원장이었고, 장제원, 황영철 의원은 뭐 다시 뭐 그 번복했다고 하니까, 그리고 또 청문회 그 스타였고, 이런 분들이 탈당대열에 포함된 거 어떻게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 겁니까?
예. 대, 대변인 격이었죠, 그 당시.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뒤죽박죽인데 이제 철, 철새를 사람들이 싫어하잖아요.
예. 예.
정치하는 사람들 철새다 이러면 이제 그게 굉장히 치욕적인 얘기인데 그동안에 이런 철새는 처음 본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니까 <laughs> 백 일 전에 탈당을 했는데 새누리당을 이제 비, 비판하면서 그러니까 국정농단 세력들이 반성을 못하고 있다.
예. 네. 네. 음.
박근혜 이제 탄핵을 주장하면서 탈당했잖아요.
예.
백 일도 되기 전에 이제 또 다시 돌아가겠다.
네.
이 왕 철새 중에 왕철새들인 거죠.
음. 그래요.
그러니까 저도 다시 한번 보게 되더라고요. 이 사람들이 정말 이 정도였나.
어.
그리고 또 재밌는 게 이 사람들이 또 다 그 김무성 계라고 할 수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럼 또, 예, 예. 아, 그럼 그 질문도 같이 드릴게요. 어제 이혜훈 의원에게도 이 질문을 드렸는데 이른바 김무성계로 분류되는 의원들이 이제 대부분이라고 탈당한 의원들이.
예. 예.
근데 김무성 의원 본인은 남았다.
예.
도대체 이, 이게 무슨 시츄에이션이냐 이런 그 분석도 있지 않았습니까?
예.
어떻게 봐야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상의를 했다고 분명히 봐야죠. 그리고 김무성 의원이 그렇게 해라 그랬겠죠.
네. 아, 김무성 의원이 그렇게 하라고 했다고?
예. 예. 근데 본인은 차마 이제 움직인다는 게 자기 그동안에 자기 어떤 이미지에 이제 치명적인 이제 거의 결정적인 유해가 될 것 같으니까 아마
예. 어. 그러면 김무성 의원은 시간차를 두고 지금 나중에 할 것이다 이렇게 보시는 겁니까?
결국 대선 끝나면은 이제 바른당이 이제 어떻게 공중분해 될 것 같은 느낌이 이제 저도 들거든요.
어. 그래요?
예, 이제 그때 이제 자기는 움직이겠다고 그런 생각을 하겠죠.
그 문제는 좀 이따 한번 좀 종합할 때 여쭤보고 또 하나 이제 그 정반대편에서 아주 극명한 또 사례가 뭐였냐면 자유한국당 내 이른바 그 친박을 넘어서 진박으로 분류되는 의원들이 조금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어떤 그 탄핵에 앞장섰던 의원들은 절대 받아서는 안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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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라고 지금 강력히 반발하고 나선 현상은 어떻게 읽어야 되는 겁니까?
이 사람들은 정말 질긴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정치판에서 추방됐어야 될 사람들인데 <laughs> 아직도 남아가지고 아 정말 이제 보수가 지리멸렬했는데 이 보수가 복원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죠.
네. 네. 예. 음.
근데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남아있는 한 보수 복원은 정말 요원해요.
네. 그래요?
이 사람들이 이제 정치판에서 사라져야지 보수가 복원이 되고 그럴 텐데, 야 정말 질긴 사람들입니다.
음. 네.
무슨 할 말이 있다고 또 뭐 그걸 반대를 하고 사과를 해야 되고, 자기네들이 사과해야 될 사람들이 여태까지 사과를 안 하고 저렇게 버티고 있으면서 또 물론 이제 이 사람들 자체도 실망스러운 사람들이지만 그렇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그 사과하라고 그럴 자격은 없는 사람들이죠.
음. 네. 음. 네. 그래요?
예.
근데 만약에 홍준표 후보가 이번 대선에서 그 기대 이상의 만약에 선전을 한다고 가정을 해보면 그러면 이른바 이 그 진박 의원들 같은 경우는 다시 부활할 여지가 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걸까요?
네. 네. 그러니까요, 우리 국민들도 저도 참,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 국민들한테 실망했다 그러면 저는 또 비난을 받겠죠.
네. 네.
하지만 냉혹할 때는 좀 냉혹했으면 좋겠어요.
그럼 예.
야단을 칠 때는 야단을 치고. 그러니까 적당히 야단을 쳐놓으면은 이게 또 자기가 잘못한 거 모르고 또 슬금슬금 다 기어 나오거든요.
음, 아. <laughs> 예.
그러니까 진짜 박살을 낼 때는 박살을 내줘야 되는데, 물론 이제 이 그동안 보수층이 새누리당을 떠났던 것은 새누리당이 보수정당이 아니었어요.
근데, 근데 어떻게 야단을 쳐야 되는 겁니까? 예.
일 인 지배정당, 극우 정당이었기 때문에 떠난 거거든요. 근데 막상 선거가 벌어지니까 문재인이 되는 것은 차마 못 보겠다.
음. 예.
문재인을 도저히 찍을 수는 없다.
음.
이제 해서 다시 이제 돌아오는 거거든요.
예.
근데 그걸 가지고 또 홍준표는 또 친박 세력들은 뭐 자기네들이 마치 뭐 정당성을 다시 획득했느냐 생각하면은 큰 오산이죠.
음. 예. 그래요.
그리고 정치가 그렇게 돼서는 정말 안 되는 거죠.
자, 여기서 이제 본질적인 질문을 안 드릴 수가 없는데, 그러니까 그 이 대선을 거치면서 보수가 혁신되느냐, 아니면 다시 과거로 돌아가느냐, 회귀하느냐, 이 갈림길이 이번 대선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서 뭐 이제 홍준표 후보라든지 유승민 후보의 어떤 뭐 지지율 추이 이런 것도 많이 예의주시를 했었는데, 지금 대선을 코앞에 두고 바른정당에서 탈당 사태가 벌어졌고 자유한국당에서는 그러니까 진박 의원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러면 보수의 혁신은 사실상 물 건너갔다 이렇게 봐도 되는 겁니까?
물 건너간 거고 이제 과거로 회귀하는 거죠.
예. 과거로 회귀한다.
그러니까 홍준표 후보가 저기 아주 잘 싸운다는 것은 민주당 입장에서는 좋은 겁니다.
음. <laughs> 그래요.
그러니까 과거로 회귀한 정당이니 지방선거에서 또 뭐 어떻게 참패를 하겠죠.
음. 네.
그리고 내년 이제 그 후에 또 총선까지 이게 복원이 되겠어요. 이 과거로 회귀만 하고 있으니.
음. 네.
그러니까 홍준표 후보가 선전하는 것이 이제 민주당이 어차피 집권할 텐데 오히려 더 좋을 겁니다, 아마.
네. 아, 그래요?
예.
음.
과거로 회귀하니 국민들이 또 얼마나 실망하겠어요.
예. 그러면 그거는 그러니까 홍준표 후보 이제 득표율이 어느 정도가 되느냐고 또 아주 긴밀히 연결돼 있다고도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또 홍준표 후보가 선전하는 게 아니고 보수 세력들이 이제 차마 이제 아까 얘기했지만은 문재인을 찍을 수가 없다 그래서 표를 주는 건데 또 자기가 무슨 선전한 것처럼 착각하면 안 되죠.
예. 음. 네. 음. 근데 좀 여기서 보수 정치권 말고 이제 보수 성향의 유권자층으로 이제 시선을 돌려서 그것도 사실 단일 집단이라고 볼 수는 없지 않습니까?
예.
그 중에는 상당히 어떤 합리적이고 개혁적 성향을 띠고 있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예. 예.
근데 그런 분들은 왜 바른정당 유승민 후보를 선택하지 않았을까요?
그러니까요. 저도 <laughs> 거기에 대해서 저도 사실 똑같이 고민 중인데요.
예. 예.
우리나라는 이렇게 제대로 된 저 정당이, 보수 정당이 슬당이 이렇게 없는가.
음. 예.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유승민 후보 자체가 이제 그 개인적으로 이제 지도자로서 될 국민들의 인식이 없었던 것은 분명하고요.
음.
또 바른정당 지지율이 너무 낮기 때문에 이제 한 자릿수도 안 되는 그 이제 그 지지율에서 헤맸던 건데 어쨌든 우리나라가 이제 양당 구도에서 깨지고 다당 구도로 이제 가야지 사실 선진화되는 거거든요, 정치가.
예. 음. 예. 음. 예, 예.
물론 선거법도 개정돼야 되지만 그런데 다시 이제 양당 구도로 다시 또 귀결되는 걸로 봐서는 참 우리나라 정치가 아직도 멀었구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음. 아, 양당 구도로 귀결되고 있다고 지금 보세요?
결국 그렇게 되고 있는 거죠.
그래요?
예.
조금 전에 이제 그 의원님께서는 바른정당은 결국은 존속하기 힘들 것이라고 이제 진단을 하셨는데, 근데 오히려 지금 역풍이 불고 있는 게 탈당 사태 이후로 바른정당의 당원 가입도 많이 늘고 있고 후원금 뭐 열 배인가 이렇게 뛰었다고 하는데요.
예. 예. 예.
그럼 이건 그냥 잠깐 반짝 현상이다 이렇게 보세요?
일시, 일시적인 동정심이죠.
그래요?
예.
음.
그러니까 뭐 그거는 뭐 선거에 큰 뭐 영향을 줄 것 같지는 않고요.
예. 근데 만약에 바른정당이 어떻게 어떻게 해서 원내 교섭단체의 지위를 계속 유지해 들어간다면 어차피 그 뭐 여소야대 국회 현실에서 일정한 오히려 존재감을 더 키워갈 수 있는 장기적으로 이런 여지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예. 이제 그렇게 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바른정당이 이제 첫 단추를 잘못 끼운 거거든요.
음. 네. 근데 계속 일관되게 의원님께서 여기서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예, 처음부터 이제 얼굴을 바꿔야 되고 외부 인사로.
예.
근데 이제 끼리끼리 자리 나눠 먹기 하느라고 이제 참 볼썽스러운 모습을 보여준 거고 또 좀 진취적인 모습을 안 보여줬거든요.
음. 예.
선거 십팔 세도 반대하고 공수처 신설도 반대하고 그러니까 이제 새누리당하고 차별성이 전혀 없었던 거거든요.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라도 외부 인사를 영입해서 얼굴을 바꾸고 더, 더 진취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결기를 보여주고 이제 그렇게 해야 되는데 아유, 제가 볼 때는 그럴 만한 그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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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히려 개혁 성향을 더 대폭 강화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시네.
개혁 성향을 갖기에는 너무 웰빙 체질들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홍준표 후보의 상승세 최종적으로는 어떻게 될 거라고 보세요?
그 안철수 후보를 역전할 수도 있죠.
그래요?
배제할 수 없는데요.
음.
그렇지만 뭐 그렇다 그래서 무슨 양강 구도로 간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얘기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결국 선거는 끝난 거나 마찬가지인데 결국 그 안철수 후보하고 홍준표 후보가 어떤 지지율을 받느냐에 따라서 향후 이제 그 정계 구도가 이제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그 이런 면에서 이제 중요한 거지 뭐.
네. 아. 어, 지금 중요한 말씀하셨는데 홍준표 후보의 득표율과 안철수 후보의 득표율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정치권에 상당한 어떤 그 변화 요인이 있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좀 풀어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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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떤 뜻입니까, 그게?
그러니까 지방선거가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들이 탈당하는 이유가 내년 지방선거 나갈 사람들이 다 한국당으로 가겠다고 하는 겁니다.
예, 예. 음.
여기 남아서 지방선거를 못 치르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같이 이제 갈 수밖에 없거든요. 자기가 데리고 있는 시의원, 구의원들이 다 한국당으로 가겠다는데.
아니면 이제 지역구에서 자기 기반이 없어지니까.
예.
예.
그리고 기반이 없, 자기 데리고 있는 사람들이 간다는 건 기반이 없어진 거나 같은 얘기죠.
음, 그런, 그러니까, 예.
예. 그런데 이제 국민의당도 또 마찬가지거든요.
어.
국민의당도 지방선거를 어떻게 치를 것이냐. 지금 선거 결과에 따라서 이제 그게 영향을 주죠.
음, 음, 예.
그래서 지방선거를 이제, 이제 다가가면은 시간이 지방선거로 갈수록 다시 또 이제 이합집산이 일어날 거라 이런 얘기죠.
음, 예. 아, 그래서 결국은 이제 어떤 뭐라고 합니까? 당 입장에서는 그 말초 조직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지방 조직이 또 이 후보의 대선 득표율하고 상당히 민감하게 연결이 돼서 움직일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대선 전에 이제 그 직선은 오늘이 마지막인 거였습니다. 다음 주는 이제 대선 바로 다음 날.
예. 네, 그렇네요.
어, 그때는 좀 이제 잠깐 모시고 자세히 한번 대선 결과를 갖고 이야기하는 걸로 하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의원님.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지금까지 정두언 전 의원이었습니다.